자, 39번 내용 시작합니다. Everyone automatically categorizes and generalizes all the time, unconsciously. 자, 첫 번째 문장에 동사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Categorized, generalized 라고 되고, 자, 이 표현은 분류화하다 라고 해석하면 되고, 일반화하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데, 자, 모두는 자동적으로 분류화하고 일반화한다. 자, all the time, 항상 그렇대. Unconsciously는 무의식적으로. 자, 이게 이제 뭔지 대략을 알아야 되는데, 자, 어떤 상황이나 사물이나 사람을 볼 때, 아, 이건 이 그룹에 속하구나, 아, 저건 저 그룹에 속하거나 하는 우리가 판단 혹은 분류를 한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를테면 본인의 경험에 의거해서 일반화도 할 거야. 자, 이를테면 누군가가 눈을 부릅뜨고 주먹을 쥐고 나에게 달려오면, 아, 공격할 징조다 하는 일반화를 우리가 하는 거지. 일단 이런 형태의 판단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문장 가볼게. 자, it is not a question of being prejudiced and enlightened. 자, 일단 이 of라고 하는 전치사 뒤에 being이라고 하는 동명사가 붙었는데, 자, 중요한 건 뒤에 나오는 표현 being prejudiced 혹은 enlightened. 자, prejudiced라는 표현은 편견을 가진이라는 의미야. 자, 그리고 얘는 뭐 계몽된, 굉장히 뭐 생각이 띄어 있는 이라는 의미인 거지. 해석은 어떻게 돼? 편견을 갖고 있거나 계몽된 것의 문제는 아니다. 우리가 분류화하고 일반화시킨 게 편견을 가져서가 아니고 또 계몽돼서거나 뭐 둘 다 아니다. 자, 분류라는 것은 자, absolutely 절대적으로 필수적인 것이다. 자, 이렇게 수식하게 되고 얘는 의미상 주어인 겁니다. 여기에 나오는 to는 뭐뭐하기 위해로 해석하는, 그리고 function이란 단어, 기능하다라는 의미 이제는 알아야 해. 우리가 기능하기 위해 절대적으로 필수적이래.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분류를 해야 된다는 거야. 자, 왜? 그것들이 줍니다. 구조를. 우리의 생각에 뭔가 어떤 뭐라 그럴까? 그 기틀을 마련해 주는 거지. 여러 가지 상황을 목격하고 이를 정리할 수 있는 구조가 된다는 거야. 이게 없으면 보통 이제 우리가 조현병이라고 부르는 어떤 그 질병의 일종인데요. 이제 이런 사람들이 정리가 안 돼. 그래서 이런 말 저런 말 막 섞어서 하는 이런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자, 다음 문장. 상상해 보아라. 명령문이죠. If 가로 열고 오케이. 자, 이 부분에서 닫으면 되겠는데 이 지금 가정법입니다. 가정법.
자, 가정법이기 때문에 얘를 과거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현재로 해석하는 게 맞죠. 형태는 가정법 과거지만 해석은 현재처럼. 만약 우리가 본다면, 봤다면이 아니고 본다면 모든 물품과 모든 시나리오를, 즉 상황을 정말로 유일한 것으로 본다면 우리는 not even have, 자, 언어도 가지지 않을 것이다. 단어도 가지지 않을 거다. 이런 정도 표현. 무슨 말? 우리 주변의 세상을 묘사할 단어조차 없을 것이다. 뭐 아주 카오스, 혼돈의 상태가 온다는 거야.